어, 영빈아. 오랜만이다.
어, 어디야?
응, 나 샵. 오늘 지방 무대 인사 있어서 준비 중이었어.
나도 다음 주부터 지방 도는데.
아, 맞다. 너 개봉했지? 축하해.
축하는 내가 해야지. 외란종결자 계속 일 등 하더라. 나도 봤는데 되게 재밌더라.
봤어? 와, 너 여유 있다. 난 다른 영화 볼 생각도 못 하는데.
같이 작품은 못했는데 그래도 너 잘 되니까 기분 되게 좋더라. 내가 예전에 얘기했잖아. 너 잘 될 거라고.
음, 기억나.
나중에 한번 보자.
그래, 다음에 꼭 보자.
응.